오늘은
오늘은
만난 지 6년 되는 날인데 둘 다 몰랐다.
이런 것이.
오늘은 산부인과에 가는 날. 새로 산 요즘 제일 좋아하는 옷인 켜스를 입고 간다.
켜스. 켜스니. 벌써 네 번째 구입 후 네 번째 착용. 다섯 번인가?
갔는데 애기집이 없을까봐 좀 무섭다.
애기집 있을까?
오빠는 안 무서워?
좀
만약에 갔는데 아무것도 없으면 어떡해?
만약에 가스만 가득하다면
진짜. <laughs>
조금은 슬플 것 같다.
가스는 뭐야?
가스.
내가 가스맨이야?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만약에 가스가 가득 찼다면.
끝! 4mm?
응,
4.44mm. 4주차? 4주차라 했나?
응.
10월 6일 예정일. 심장 소리는 2주 있다가 듣고 너무너무 듣고 싶으면 8일 있다가 오랬음. 근데 그냥 2주 있다가 오기로 함. 자주 오는 건 힘드니까.
뭐해?
기분이 어떠신가요?
열심히 살아야지.
그게 단가요?
네.
그게 다라고요?
좋지. 이게.
딴딴이 성별을 알게 된 날. 너는 고추였어. 아빠는 매우 행복해하는구나.
팰리세이드 검색 중.
<laughs>
<laughs> 바로 샌다.
아니야, 오빠가 밖에 나오자마자 yes! 이러는 걸 내가 봐버렸어. 딴아, 엄마도 좋아. 오빠 한마디 해줘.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잘 키워야지.
이름 다시 지어야 되잖아.
어떻게 해야지.
네 동생은 딸이었으면 좋겠다.
실버 어때, 실버?
안녕. 안녕.
실버.
안녕. 16주 며칠이지 오늘이? 가르러 갑니다. 안 춥나 봐.
16주 3일.
16주 3일입니다. 오늘은 집 정한 날. 고생했어. 냉삼을 먹으러 왔어. 임신하고. 우와, 핸드폰 떨어지면 큰일 나, 진짜로. 아, 나는 안녕.
나 안 찍어도 돼.
어때?
맛있어. 양념을 잘하네. 이제 먹어 빨리.
근데 재방문 의사 있어요?
웨이팅 짧으네.
근데 나는 평일에는 오고.
8월달에 여기 와도 좋겠다. 바다 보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은.
둘, 셋.
잠깐만, 비디오 됐어.
뭐야?
다시 다시. 담그자고 얼굴을?
어.
어. 생일 축하합니다.
딴딴.
생일 축하합니다.
딴딴.
사랑하는 ETT 생일 축하합니다.
딴딴.
소원 생각해, 소원.
제 소원은요, 임당이 안 걸리게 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리 체르테테.
안녕.
전대협 의장 강민호 있는 데가 어디고?
오늘은 27주 0일 되는 날. 아빠는 살을 뺀다고 <laughs> 뛰는 건지 마는 건지 세 바퀴를 뛰었단다. <laughs> 땀 봐. 너도 땀이 많으려나? 죽어가는 얼굴인데.
가자.
다리 한번 스트레칭해.
아, 중간에 가스 차가지고 지금 뛸 때만 가스 올라.
힘들었나요?
가자. 뭐 이거 할 정도도 안 됐어.
세 바퀴 안 뛰었어요?
세 번 됐지.
갈까? 한마디 해줘.
아, 세 바퀴 더 힘드네. 다음 주 네 바퀴. 센진모 매니아 TT. 얼굴도 꼬맸네.
맛있어? D-5.
나 애들이랑은 10월 2일 날 놀기로 했어. 3일인가?
기분이 째져?
기분이 째져.
한마디 해봐. 뭘 하냐고? 그럼 하지 마.